오늘 전할 말씀은요, 팔복 중에 마지막 부분인 네, 팔복 마지막 제 여덟 번째 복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읽었던 성경 본문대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팔복 말씀을 처음 읽어보면 마태복음 오 장 말씀을 처음 한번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팔복의 시작에 어떤 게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냐면 <clears throat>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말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의 이 여덟 번째 복에 대해서도 바로 천국이 약속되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게 됩니다. 결국 이 말씀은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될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이요, 천국의 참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의를 위하여, 그리고 십일 절에 나로 말미암아라는 이 말씀과 언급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산다라는 말씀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사-, 따르는 삶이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의로운 삶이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근데 그 삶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말씀으로 또한 확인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왜냐하면이 중요합니다. 하늘에서 상이 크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상을 눈을 뜨고 바라보라. 그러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이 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하는 이 말씀, 어, 독해가 아니면 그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어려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은 먼저 이 세상과 관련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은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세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사람도 세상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그 말 속에 세상이 이야기되고 있지만 그 세상은 바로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사람이라는 의미를 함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이 이해하시는, 잘 아시는 이 세상을 가리켜서 세상이란 의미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가리킬 때에 이 세상은 타락이 전제되어 있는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것으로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왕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은 바로 이 세상과 반대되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나가는 삶을 의로운 삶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면서 세상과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여러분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악한 자는 누굴 가리키는 걸까요? 당연히 사탄을 가리킵니다. 세상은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세상은 마귀 밑에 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바로 성경에서의 증언입니다. 보십시오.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이 세상과는 반대되는 삶이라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러나 그 의를 위하여 살아간다고 했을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정말 의를 향해 있는 것인가? 쉽게 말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과연 의를 위하여 얼마나 하나님 안에 거하, 거해 있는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의 박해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의로운 길을 걸어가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의로운 사람 노릇하고 의를 위하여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이 세상이 박해, 이 세상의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교회에 속했다고 해도 의를 위한 길을 가지 않는 사람들은 박해를 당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교회 안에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 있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예배 드린다고 그것이 하나님이 다 받으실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있기 때문에, 낱낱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벌거벗은 마음으로 그분께 머리 숙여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배 때 이러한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복입니다. 외식하는 자의 모습처럼 그렇게 예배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성도는 그런 자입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그분 앞에 내 모습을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출 게 없는 것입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을 창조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고 계시다고 우리 죄 많은 인간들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팔복 중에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마음이 가난한 자로 산다라는 그 의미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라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자아를 내려놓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바로 천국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말씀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내 귀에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그러한 죄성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좋은 소리 듣는 거 상당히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하나님께 그런 말씀을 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아무리 좋다 좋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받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어울리는 삶, 그것이 여러분들을 사탄의 세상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인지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단하는 자입니다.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더불어 간다라는 의미 속에는 세상과 타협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첫 번째 복부터 일곱 번째 복까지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이 팔복의 모든 의미가 하나님 나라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고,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충분히 소개하고 있음을 여러분이 발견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의를 위하여, 이 말은 곧 다른 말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삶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의를 위하여 살 때 박해를 받는다라는 이 이야기가 사실은 여러분 굉장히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박해의 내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본문에 있는 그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욕과 박해와 모든 악한 말을 언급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거짓말이 섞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말로 중상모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의를 위하여 살아간다고 했을 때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그런데 이런 박해를 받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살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성경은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욕은 비난이나 비방, 모욕적인 말입니다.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외국에서 살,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을 줄 압니다. 조금이라도 약간 감정적인 부분에 어, 아시아인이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비난을 한두 번은 다 받아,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허허 웃으면서 넘어가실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욕먹는 게 싫습니다. 세상적으로 욕먹는 게 멍청해 보이고 바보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욕이나 이것들이 결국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가지는 정체성을 훼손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아, 십일 장 십구 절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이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 말씀이 뭔, 무슨 말씀이냐면 세상이 예수님을 평가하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죄인들과 친구로 지내셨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은 뭐라고 판단하냐면 예수님을 죄인의 친구라고 해가지고 비난을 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라야 쓸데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신 것이죠. 이 세상의 인간들은 병자입니다. 죄로 오염되었고 죄가 왕노릇하는 그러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성탄절은 그러한 기쁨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다시 한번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정말 심사숙고해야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쁘다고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기쁨 속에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죽으셨는지를 깨닫지 못하면 그 성탄절의 의미는 아무런 의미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도 모르면서 그냥 행위로, 예배의 형식으로 그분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입만 이야기한다면 그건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죄인들의 친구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라고. 그래서 교회는 일종의 병원입니다. 죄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자신의 병을 아니까 교회에 모인 것이지 병을 모르고 교회에 모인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만 예수님이 비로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병을 모른 채로 여기에 와서 있으면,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있으면 아무것도 변하는 건 없습니다. 성경이 굉장히 시니컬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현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냥 적당히 세상과 타협해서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뭐 어떻게, 어떻게 되든 하나님 나라 가겠지. 그러한 생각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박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고 고난받는 것은 어쩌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시련이라는 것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만 합니다. 박해는 무능하고 잘못해서 무기력해서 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정말 참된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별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해 주신 것임을 믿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악하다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유 뭐 어떤 핑계를 댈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모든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지 않은 존재는 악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진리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진리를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빛으로 서 계셨고 그것 자체가 이 세상이 악하다라는 사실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빛이신 주님을 견디지 못합니다. 주님을 미워하고 공격하고 박해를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clears throat> 제가 유식한 척 하려는 건 아니고요. 도스토예프스키의 그 까라마조프의 형제라는 책이 있습니다. 가끔 제가 인용하는 구절이기도 한데 거기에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한 교회를 방문하시거든요. 그러자 다행히도 저와 같은 말씀을 전하는 이 성직자가 뭐 추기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존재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서 조용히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을 조용히 뒤로 불러서 나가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거 모습 보면은 아, 어떻게 예수님을 단 한 번에 알아봤을까? 굉장히 저는 궁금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 추기경의 태도가 아주 놀랍습니다. 예수님께 조용히 교회에 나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왜 그런 부탁을 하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 이 교회에 계시면 세상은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혼란을 겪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교회 밖에 나가주시기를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혹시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대하지 않는지를 교회와 성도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거든요.
근데 스스로가 자꾸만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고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 교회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묶으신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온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임재를 깨닫기보다는 자신의 일과 적당히 세상적인 것으로 계속해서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지 않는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그냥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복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로봇처럼 그렇게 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서, 인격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펼치시는 그 세상의 참된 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한 일임을 오늘 이 팔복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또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으면 세상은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면, 의를 위하여 살면, 이 세상을 반대해서 살아가면 우리는 세상 밖에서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 사단의 뜻인지 분별하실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박해는요, 꼭 외부로, 외부로부터만, 외부로부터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 내부에서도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베를린에 오니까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어, 체코 프라하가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체코 프라하 갈 때 유명한 관광지에서, 관광지에서 가시죠. 그런데 이 종교, 그 역사의 종교 교회사에 보면은 이 프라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개혁교회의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도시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체코의 한 목사라고 할 수 있는 요한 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프라하 그 시 그 중앙에 보면 동상이 있는데 이 요한 후스를 기려서 동상을 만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clears throat> 교회의 부패를 공격하고 성직자들의 악함을 지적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교회의 모습과 성도들의 모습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자 교회가 무슨 일을 저질렀냐면 이 사람을 화형에 처했습니다. 그게 교회 역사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는 화형이나 사형 제도가 없어지는 추세죠. 하지만 사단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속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사단에게 우리의 영혼을 빼앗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 화형이나 사형보다 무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분별하는 삶, 구별하는 삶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 말라라는 얘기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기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때 그때에 강함이라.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사람임을 증언하는 삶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진정한 복을 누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이게 돌이켜보면 기쁜 일도 많았지만 슬픈 일도 많았고 후회스러운 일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입니다. 이 세상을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 간다면 그게 바로 천국을 소유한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지는 기쁨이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회복하고 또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